예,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구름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하겠습니다. 무더운 여름날 성동구청 기독신우회 회원 여러분, 얼마나 노고가 많으십니까? 여러분들이 구정의 업무를 수행하실 때 주님의 은혜 속에서 몸성이 마음 편히 선한 뜻 펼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들은 드라마를 좋아하십니까? 저도 드라마를 좋아합니다. 제가 본 드라마 중에 기억에 남는 작품들을 찾아보다가 우리나라 드라마 작가들에 대해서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우리나라 드라마 작가들, 저는 전문가 아닙니다만은 김수현 작가가 가장 유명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분이 쓴 작품은 굉장히 많지만 그 중에 기억에 남는 것은 사랑이 뭐길래, 대발이 아버지, 기억이 나시는 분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 사랑의 불시착, 별에서 온 그대, 이 두 드라마는 박지연 작가가 썼습니다. 많은 드라마가 있는데 제가 본 것을 소개한 것입니다. 여러분, 현재 가장 인기 있는 주말 드라마가 뭔지 압니까? 미녀와 순정남입니다. 김사경 작가가 썼는데요. 저는 이분이 쓴 작품 중에 신사와 아가씨, 하나뿐인 내 편, 이 두 드라마를, 주말 드라마를 재미있게 봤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우리나라에는 여자분들이 드라마 작가로 많이 활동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남자분들도 있긴 하더라고요. 드라마는 우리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려주지요. 그래서 우리는 드라마를 보면서 웃기도 하고 공감도 하고, 드라마는 어쩌면 우리를 보여주는 거울과도 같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부터 이천오백 년 전에도 인기 드라마 작가들이 서로 이렇게 시합을 하고, 어, 그래서 최고 드라마를 뽑기도 하고 경연대회가 있었다는 사실을 생각해 보면 굉장히 신기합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그분들의 작품이 지금까지 남아있다는 거죠. 이분들의 작품 중에는 슬픈 비극도 있고 희극 작품도 있습니다. 고대 그리스의 삼 대 비극 작가는 아이스킬로스, 소포클레스, 에우리피데스, 이 세 사람입니다. 저는 대학 다닐 때 고대 희랍어를 공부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스 고대 문자지요. 그리고 그 문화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이 그리스 고대 작가들의 작품들을 읽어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희극 작가 한 사람 아리스토파네스는 놀랍게도 소크라테스와 같은 시절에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자기 작품에 소크라테스를 등장시키죠. 그러니까 소크라테스를 불러온 게 아니고 소크라테스라는 인물을 자기 작품에 넣어가지고 소크라테스를 많이 디스했습니다. 그 작품 중에 하나는 구름인데요. 지금 연극 공부하는 분들은 구름이라는 이 아리스토파네스의 작품을 열심히 필수적으로 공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작품을 보면 여기에 어떤 아버지가 아들을 학원에 보냅니다. 소크라테스가 운영하는 학원이요. 작품에서 소크라테스는 진실한 철학자가 아니고 말로 재판을 이길 수 있게 해주는 기술을 가르쳐주는 사람입니다. 아버지가 빚이 많기 때문에 그 빚을 갚을 길이 없어서 자식에게 가서 재판에서 이기는 기술을 배워라고 하는 거죠. 소크라테스는 이 작품에서 구름의 여신들에게 지혜를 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이 아들이 학원에서 돌아와 가지고 자기가 배운 기술을 가지고 아버지에게 대드는 거죠. 심지어 아버지를 구타하기까지 합니다. 아들이 뭐라고 하느냐 하면, 아버지, 저 어렸을 때 아버지가 저를 왜 때리셨어요? 그거야 너를 사랑해서 때렸지. 그런데 자기 배운 기술을 아버지한테 쓰는 거예요. 사람이 늙으면 노인이 되는데 노인이 되면 아이들처럼 된다면서요. 그러니까 노인이 잘못하면 맞아야 됩니다. 저도 아버지를 사랑해서 구타하는 거예요. 이 아들이 이렇게 변해가지고 돌아온 것을 보니까 자기 빚을 탕감할 기술을 배우라고 그랬는데 이렇게 망나니처럼 변해버린 이 아들을 보고 이 아들에게 이런 것을 가르친 소크라테스, 그 학원을 불질러버리는 연극이 구름이라는 연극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자기의 제자 플라톤에 의해서 어떤 가르침을 펼쳤는지가 많이 기록으로 남아 있습니다만은 그가 법정에서 아테네 청년들을 괴롭힌다고 타락시킨다고 그런 누명을 쓴 것 중에 하나는 이 아리스토파네스의 연극이 한몫하지 않았는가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리스토파네스는 소크라테스를 비롯한 소피스트들이 사람들, 청년들을 타락시키는 헛된 가르침을 가르치는데 그 지혜를 저기 하늘에 있는 구름으로부터 받았다는 거죠. 구름의 여신들로부터. 그런 거를 비판하는 것 같습니다. 너의 지혜는 뜬 구름 잡는 것 같은 허망한 것이야 라고 비판하는 연극이지요. 저는 오늘 구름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말에도 뜬 구름 잡는 소리 한다. 구름, 뜬 구름, 이것은 우리나라에도 역시 실제가 아니고 구체적인 것이 아닌 추상적이고 실체가 없는 그런 이야기를 가리킬 때 구름 또는 뜬구름 이렇게 말하지요. 여러분, 성경에서는 구름이 어떤 이미지일까요? 성경 본문 몇 군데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매 그들이 광야를 바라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더라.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성경에서 구름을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한 백사십 몇 개가 나오는데요. 대부분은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현현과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느 곳에 나타나실 때에는 빽빽한 구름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거죠. 그리고 여기 특별히 보시면 하나님이 나타나실 때 우레와 번개, 나팔소리, 이것과 함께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나타나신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보면요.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산 위에 머무르고 구름이 엿새 동안 산을 가리더니 일곱째 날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니라. 모세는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산 위에 올랐으며 모세가 사십 일 사십 야를 산에 있으니라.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구름이 하나님이 계시는 곳, 모세도 산 위에 걸려있는 산에 올라가서 구름 속으로 올라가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도 구름 속에서 하나님을 만났죠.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신지라. 아멘. 성경에서는 구름을 어떤 이미지로 사용하는가 하면 구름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 또는 사람이 하나님을 만날 때 그 구름 속으로 올라가는 곳이라고 구름의 이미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서를 보면 예수님에 관한 특별한 말씀이 있는데요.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여기에 다니엘이 환상 가운데 인자 같은 분을 본 거예요. 인자는 사람의 아들이죠. 다니엘서에는 세상의 통치자를 짐승의 모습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이 보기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면서 양심을 따라 살려고 할 때 이 세상의 통치자들은 불법을 행하고 그리고 폭력적이고 그리고 교만한 거예요. 그것은 사람의 인간미를 잃어버린 마치 짐승과 같은 모습이라고 이렇게 판타지로 쓴 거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의 세력을 다 꺾으신 후에 보니까 인자 같은 분이 하늘 구름을 타고 하나님께로 올라가서 나라들과, 여기 보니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받더라 하는 말씀이죠.
다니엘서의 이 말씀은 이 세상의 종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현재는 짐승과 같은 통치자들이 이 세상을 다스리고 있죠. 여러분, 우리나라의 통치자들은 인자 같은 사람들이라고 표현할 수 있나요? 아니면 짐승 같은 사람들이라고 표현할 수 있나요? 다니엘 시대에는 그 시대의 통치자들을 짐승에 비유했어요. 여러분, 오늘날의 통치자들은 어떨까요? 만약에 어떤 통치자가 자기 권세를 믿고 불의를 행하거나 또는 폭력을 쓰거나 또는 백성들보다 자기를 더 높이려고 할 때 그런 사람은 인자라기보다는 짐승과 같은 그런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무슨 이야기를 했죠? 구름 이야기를 했죠. 그리스 희극 작가는 이 세상의 사람들을 미혹하는 지혜가 다 헛된 구름으로부터 온 것이다. 우리나라 사람들도 뜬구름 잡는 이야기한다 하면서 구름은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별로 좋은 이미지가 아니에요. 그런데 성경에서는 구름은 대단히 특별한 거예요. 거기는 하나님이 계시고 또 구름 속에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 문화를 헬레니즘이라고 할 때 헬레니즘은 구름 속에서 소크라테스가 이렇게 헛된 지혜를 받는 모습으로 풍자가 돼요. 실제 소크라테스는 그러지는 않았을 것입니다만은, 그러나 성경에서는 구름 속에서 하나님을 만난 모세 또는 예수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하나는 헬레니즘, 인간의 이성을 중시하는, 또 하나는 헤브라이즘, 신의 계시를 중시하는, 합리적 사고와 그리고 신으로부터 어떤 사명을 위임받는, 이것은 이성과 계시라고 하고 이 두 가지 용어로 간단하게 요약될 수도 있습니다만은 인간이 사는 어디나 다 이 두 가지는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 하려고 왔습니다. 아, 이제 오늘 진짜 하려고 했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무슨 설교했는지 기억나세요? 지난주에 저는 존 레논의 노래 이매진을 가사를 생각하면서 우리 신앙의 본질이 뭐냐? 신앙의 본질은 이 세상을 떠나 저 세상으로 가는 것이라기보다는 이 세상에서 인류의 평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서로 화합하는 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세상을 구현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냐, 그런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성경에서 구름이라는 용어가 사용되는 이 구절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싶어서입니다.
이 구절 보겠습니다. 이 구절은 오해가 많은 구절이기 때문에 오늘 특별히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여기 이 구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강림하실 때 나타나는 그 현상들, 호령, 큰 소리, 천사장의 소리, 나팔 소리, 이런 게 나오죠. 이 본문은 어떤 사람들이 휴거로 이해하는 본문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이 오실 때 우리 몸이 공중으로 들림받아가지고 그 위에서 잔치를 하다가 영원한 천국으로 들어간다고 하는 이야기로, 그래서 이 본문 때문에 천구백구십이 년 그 휴거 파동도 생겼죠. 저는 이 본문을 다시 해석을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뭔가 하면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한다 하는 이 표현 말이에요. 이걸 문자 그대로 보면 정말 휴거가 맞아요. 우리 몸이 싹 들림받아서 공중에서 구름 속에서 주님을 영접한다는 거죠. 그런데 성경에서 구름이 어떤 의미인지를 생각하지 않고 그냥 구름을 저 구름이라고 생각한다면 그렇게 이해하겠어요. 하지만 성경에서 구름이 어떤 의미였죠? 구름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 또 구름 속으로 누구를 이렇게 부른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 사람을 만나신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설교에서 하나님이 만나시려고 구름 속으로 어떤 사람을 부르셨지요? 누구였죠? 모세였지요. 그리고 또 한 분은 누구였죠? 구름 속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예수님이었죠, 예수님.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사람들을 구름 속으로 이렇게 부르신다는 것은 예수님에게 모세와 엘리야를 통하여 예수님에게 말씀하셨겠죠. 이 세 분이 무슨 이야기를 나눴을까? 성경에서는 딱 한마디 나와요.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다고요. 모세가 하나님의 구름 속으로 부름을 받았을 때 무슨 이야기를 하셨나요? 모세에게 뭔가 말씀하셨겠죠. 그리고 나서 모세는 산으로 내려와서 백성들을 인도했죠. 예수님도 변화산에서 그 음성을 구름 속에서 듣고 내려와서 모든 백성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십자가에 올라가는 그 일을 감당하셨죠. 하나님이 성도들을 부르신다면, 구름 속으로 부르신다면, 야야야 이 세상은 희망이 없다, 저리 가자 하고 부르신다기보다도 성경의 맥락으로 볼 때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서 성도들에게 뭔가를 주시려는 것입니다. 다니엘서를 보시면 아까 우리가 읽었던 칠 장인데요. 내가 본즉 이 뿔이, 짐승의 뿔이 성도들과 더불어 싸워 그들에게 이겼더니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을 위하여 원한을 풀어주셨고 때가 이르매 성도들이 나라를 얻었더라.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 나라들의 위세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에게 붙인 바 되리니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라. 모든 권세 있는 자들이 다 그를 섬기며 복종하리라. 저는 아까 우리가 읽었던 데살로니가 말씀, 우리가 흔히 휴거라고 생각하는 그 말씀이 저 그림처럼, 오른쪽의 그림처럼 자, 떠나자 하고 사람들을 쫙 데리고 어디로 간다는 이야기를 하려는 것이 아니라 변화산의 예수님처럼 시내산의 모세처럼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나라를 주시려고 이 세상의 모든 나라를 그리스도와 함께 통치하게 하시려고 공중으로 끌어올려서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이제부터 나와 함께 모든 세상 만물을 통치한다 하는 그런 새로운 미션을 주시려고 저는 부르신다고 생각합니다. 사도 바울께서 데살로니가 교회들에게 위로하면서 주시는 편지가 바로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구름, 구름은 하늘에 있는 허탄한 지혜, 소크라테스 얘기 말이에요. 또 어떤 사람은 구름을 우리가 저 천상의 세계로 들어가기 위한 통과해야 되는 관문으로 생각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구름은 하나님이 그 백성을 만나시는 장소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주님이 오실 때 공중으로 끌어올려 구름 속에서 주님을 영접한다고 하는 그 이야기, 그 소망의 이야기를 마음속에 간직하면서 한편으로 저는 지금 우리들도 구름 속에서 주님을 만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비행기 타보셨죠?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구름 속에 계시고 구름 속으로 올라가지요. 모세도 그렇고 예수님도. 그러나 우리는 비행기를 타면 구름 속이 아니라 구름 위에서 구름을 내려보는 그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지 않아요. 하지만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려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주님 앞에 있습니다. 이런 기도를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자기 앞에 모시는 거잖아요. 모세로 말하면 지금 시내산 위에 빽빽한 구름 가운데 있는 거잖아요. 예수님으로 말하면 변화산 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물론 데살로니가 말씀처럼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 우리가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할 거예요. 하지만 그 일이 닥치기 전에 저는 지금 이 시간 헬라적인 이성과 합리와 냉철한 생각을 가지고 모든 사리를 분명하게 판단하려고 하는 그런 지혜도 필요하지만 오늘 우리들에게는 구름 속에서 하나님을 배웠고 하나님이 주시는 계시, 그 계시는 우리의 이성과 모든 합리성을 초월해서 너는 말도 안 되는 지금 위기 또는 극심한 어려움 가운데 있, 있지만 내가 너를 통하여 일할 것이고 너희를 구원할 것이고 너를 통해서 새로운 일을 이룰 것이라고 하는 이런 계시, 그것을 보고 들을 수 있는 사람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신우회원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구름 속으로 매 순간 매일 부르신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이 주시는 지혜와 용기를 힘입어서, 아니 그렇게 할 때만 비로소 우리는 우리의 이 사막 같은 환경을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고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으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기도하는 거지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주님 앞에 있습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이 우리를 가득 둘러싸고 있다는 그런 상상을 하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여러분들에게 지혜와 은혜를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세상에는 뜬구름 같은 지혜도 있지만 하나님이 계시는 그 영광스러운 영광의 구름으로 가득한 그 임재 앞에 서서 하늘의 지혜와 은혜와 용기를 공급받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지금 피조세계가 그런 사람들을 기다리면서 신음하고 있는데 바로 우리들이 매일 주님 앞에 나아가 그 영광의 보좌 앞에서 그 영광의 구름 가득한 곳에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주님 앞에 있습니다. 저의 길을 인도해 주시고 우리 구청의 길을 인도해 주시고 우리 앞길을 지도해 주십시오. 그 기도 가운데 하늘의 은혜와 능력을 공급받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용기와 지혜를 공급받는 이들, 그들이 성동구청의 기독신우회원들이며 우리와 함께 일하는 모든 공직자들이 이런 지혜를 공급받을 수 있도록 이곳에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